조선업 연구개발센터가 잇따라 부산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연구와 설계 인력들이 거제 지역 근무를 기피하면서 인근 도심에라도 인력을 붙잡아 두겠다는 전략인데 경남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23년 부산 도심에 들어선 삼성중공업 R&D센터입니다. 60여 명으로 시작한 근무 인원은 120여 명까지 늘었습니다. 한화오션도 오는 5월 부산에 엔지니어링 센터를 엽니다. 거제에 근무 중인 특수선과 해양플랜트 분야 150여 명이 부산으로 옮겨가고 오는 2027년까지 350여 명을 더 채용합니다.
주로 생산을 하는 그 거제 사업장에 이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이제 안정적으로 설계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인력들을 수급하기 위해서.
10년 전부터 경기도 판교와 시흥, 서울 등의 연구개발 거점을 마련한 조선 대기업들. 현장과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설계 단계 업무 거점을 부산에 마련한 겁니다. 대체로 거제 지역 근무를 기피한다는 게 이유입니다. 조선사들이 생산 현장이 있는 경남이 아닌 부산을 택한 것은 경상남도와 거제시의 뼈아픈 대목입니다.
이 고급 인력들이 경남에 있질 못하고 생산 공장은 경남에 있는데 부산이나 아니면 수도권으로 이전해서.
반발 여론을 의식한 듯 한화오션은 부산센터 개소를 계기로 거제 사업장에도 상선 설계 인력 200명을 채용하는 등 고용 인원을 늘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쨌든 이 넓게 봐서는 동남권에 투자를 한다는 거기 때문에 기회의 문이 오히려 넓힐 수 있는 계기가 있다. 경남대도 그렇고 경상대, 창원대 다 경쟁력 있는 학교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학과 협력해 조선 전문 인력 양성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경상남도. 인력 유출에 대한 우려와 채용 확대의 기대가 교차하는 상황에서 경남도와 지역 대학들의 조선 분야 인재 양성 전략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